국제유가가 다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움직임이 국내 기름값에 어떤 영향을 줄지 정리해드립니다. 최근 국제유가가 반등하고 있습니다. 브렌트유와 서부 텍사스산 원유 가격이 다시 오르면서 시장에서는 유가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긴장과 산유국들의 공급 조절 기조가 유가 상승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특히 OPEC 플러스가 감산 기조를 유지하면서 공급이 제한되고 있고 여기에 글로벌 수요 회복 기대까지 겹치며 유가가 쉽게 떨어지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런 국제유가 움직임은 시차를 두고 국내 기름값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전문가들은 국제유가 상승이 이어질 경우 휘발유와 경유 가격이 다시 오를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연말과 연초를 앞두고 운송비와 물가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국제유가의 변동은 곧 생활비와 직결됩니다. 기름값 흐름과 관련한 공식 발표와 가격 변화를 계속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리뉴스데스크였습니다.